안녕하세요, 낚시하놈입니다. 오늘은 뜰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찌낚시에서 30cm 미만의 뱅에돔이나 살감성돔, 그다음에 생활낚시 이런 낚시를 한다면 굳이 필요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괜찮은 사이즈의 대상어를 노린다 그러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게 뜰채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뜰채는 카탑에서 나온 6m짜리 모델입니다. 우선 이렇게 스타킹이 동봉이 되어 있고요. 이 스타킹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얇은 두께의 스타킹이고, 이렇게 벨크로 형태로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뜰채를 고정할 수 있는 손잡이 끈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. 전체적으로 도장은 이제 이런 식으로 좀 깔끔하게 돼 있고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있고, 이 빨간색에 미세하게 돌기 같은 게 돼 있어서 미끄러짐을 좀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. 뒷마개 부분은 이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가공이 되어 있고, 뒷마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물 빠진 구멍과 뒷부분이 금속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스테인레스 재질 같습니다. 요 앞부분을 보면 여기 뭐라고 돼 있냐면 anti crack protector라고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쪽에 카본으로 좀 더 보강 처리를 한 것으로 보여집니다. 각 절번의 앞부분마다 이 보강 처리된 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앞쪽을 보면 뜰채 프레임과 결합되는 이 부분이 티타늄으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 부분은 바다 물속에 대놓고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티타늄으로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것은 굉장히 잘 되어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고무 부분이 되게 질감은 괜찮은데 아쉬운 점은 이 앞부분하고 결합이 좀 이렇게 빡빡하게 됐으면 좋겠어요. 이게 뜰채를 조립할 때 이렇게 돌리게 되는데 이렇게 좀 미끄러지는 그런 우려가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뜰채 성능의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슬라이딩을 했을 때 얼마나 잘 내려가는지인데요. 지금 일단 실내에서 이렇게 내려보면, 일단 슬라이딩은 굉장히 잘 됩니다. 실제 낚시할 때 잘 되는지는 낚시하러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거고요. 일단 실내에서는 굉장히 부드럽게 슬라이딩이 잘 됩니다. 여기 blank 부분에 보면 가로 형태로 이렇게 홈이 약간 미세하게 이렇게 쭉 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소리가 나거든요. 이렇게 약간 윙윙윙 하는 이런 소리가 나오는데, 이런 작동하는 소리를 좋아하는 분도 계실 거고요. 소리가 안 나는 게 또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저 개인적으로는 도장이 매끈하게 처리가 돼서 소리 없이 나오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한번 가져봅니다. 네, 593cm가 나옵니다. 상세 페이지를 보면 제원에 595라고 돼 있거든요. 근데 593 정도 나왔으니까 한 2cm 정도 차이가 나는데, 그 다음에 무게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
524. 제원에는 535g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실제 무게가 524가 나왔습니다. 제원보다 10g 정도 가볍게 측정이 됩니다. 보통 제원을 조금 더 좋게 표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오히려 10g 정도 가볍게 나온 건 꽤 의외네요. 자, 그 다음에 뜰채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를 측정하고 얘기하는 것들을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뜰채의 밸런스, 그러니까 뜰채 이 끝에서부터 중심점이 얼마나 멀리 있는지를 재볼 건데요. 뜰채 길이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체 길이에 이 무게 중심점을 나눠서 중간 지점이 몇 프로쯤에 있는지 제가 퍼센테이지로 한번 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거의 중심이 맞았거든요. 자, 지금 중심점이 208이 나옵니다. 208. 자, 이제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나누기 하면 이 뜰채 같은 경우에는 밸런스가 끝에서부터 35% 지점에 중심이 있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얼마나 빳빳한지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. 실외로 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뜰채 두 대를 비교를 할 건데요. 이쪽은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국산 뜰채입니다. 여기는 카탑 뜰채입니다. 일단 펼치기 전에 무게를 보면 카탑 뜰채가 약간 더 가볍습니다. 여기 국산 뜰채는 약간 더 묵직하고요. 큰 차이는 아닌데 약간 좀 차이가 조금은 느껴지네요. 이쪽은 제가 기존에 쓰고 있던 국산 6m짜리 뜰채고요. 그리고 이쪽은 카탑 6m짜리 뜰채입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딱 들었을 때는 길이 때문인지는 몰라도 확실히 카탑이 확실히 가벼워요. 그리고 흔들었을 때는 뭐 국산 뜰채보다는 조금 더 낭창한 느낌. 그다음에 들었을 때는 카탑 뜰채가 확실히 좀 더 가볍습니다. 자, 국산은 이 정도, 카탑은 이 정도. 얼마나 슬라이딩이 잘 되는지 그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뜰채 잘 내려가네. 실외에서 비교를 해봤는데요. 20만원 후반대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의 낭창거림은 조금 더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. 그렇다고 이게 불편해서 사용을 못할 정도냐? 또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. 가격대 생각하면 성능은 충분히 이 정도면은 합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이 이 뜰채 프레임입니다. 알루미늄 뜰채 프레임 이런 것들은 거의 일회용이라 보시면 돼요. 최소 낚시를 하겠다 그러면 두랄루민, 조금 더 좋은 거 사겠다 그러면 티타늄, 이렇게 가시면 되는데요. 이 두 개 차이가 뭐냐? 두랄루민이 소나타라면 티타늄은 제네시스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두랄루민만 해도 충분히 좋다는 얘기입니다. 조금 더 좋은 성능에 조금 더 예쁜 디자인에 조금 더 짱짱한 걸 원한다 그러면 그때는 티탄으로 가시면 됩니다. 어느 정도 제품의 두께가 있어야 강성이 나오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자, 이 두께 차이 보이시죠? 충분한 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훨씬 더 얇은 두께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색깔 자체도 티타늄이 훨씬 더 예쁘죠. 티탄 같은 경우에는 조립 부분 거의 없이 거의 통짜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. 거의 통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서 훨씬 더 내구성이 좋고요. 이 두랄루민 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볼트나 이런 조립 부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연결 부분에 리베트도 돼 있고요. 티탄 같은 경우에는 거의 통 내지는 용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연결부 조립 부분이 최소화로 돼 있기 때문에 내구성도 좀 더 좋고요. 그다음에 두께가 얇기 때문에 물의 저항도 조금 더 적고요. 티탄 재질 자체가 염분에 대한 내식성이 두랄루민보다 조금 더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괜찮지만 티탄이 더 고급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이제 두랄루민 프레임을 이렇게 보면요, 품질 자체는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가성비뿐만 아니고 그냥 성능 자체가 굉장히 좋아요. 가공의 품질이라든지 도금되어 있는 상태, 이런 관절 부위의 작동, 조립이 얼마나 잘 되는지, 그 다음에 이렇게 힘을 줬을 때 얼마나 튼튼한지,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은 품질이 너무 좋아서 크게 할 말은 없고, 두랄루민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2만원 극후반에서 3만원대 가격이 나오거든요. 두랄루민이 이 정도 가격에 나오면 알루미늄 프레임 이제 쓸 일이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돈이면 두랄루민 프레임으로 가는 게 100번 낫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티탄 프레임입니다. 티탄 프레임을 쓰고 나서는 그 전에 프레임으로 못 돌아가겠더라고요. 너무 <laughs> 짱짱하고 좋아가지고 못 돌아가겠는데, 이 프레임을 보면 진짜 품질 너무 좋습니다. 예, 이거는 가성비라고 말을 하면 안 되고요. 그냥 성능이 좋아요. <laughs> 이 티탄 프레임도 일본 제품을 만드는 공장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품질이 이렇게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. 이 관절 부분도 작동이 굉장히 견고하게, 너무 헐겁지도 않고 너무 뻑뻑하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잘 작동이 되고요. 이거는 그냥 중국 제품이라고 무시하고 이런 게 아니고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일산 제품하고 거의 동급 품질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좋아요. 품질이 이렇게 훌륭한데 가격이 지름 45cm 제품이 97,000원 하더라고요. 일단 제가 검색해본 바 티탄 프레임 중에서는 9만원대 제품은 제가 못 봤습니다. 그냥 가격, 성능 그냥 다 압살하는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입문하시는 분들이 뜰채 프레임에 무슨 10만원 주고 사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낚시를 조금 해보고 대성어를 잡다 보면은 반드시 눈이 가게 되는 게 이 프레임입니다. 주머니 사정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요 티탄으로 바로 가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여기서 사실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게 없습니다. 9만원, 10만원 정도의 최고 품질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낚시를 계속 할 거라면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소모품이 아니거든요. 제가 볼 때 관리만 잘하면 10년 이상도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 다음이 뜰채망입니다. 프레임만 있어서는 안 되겠죠. 뜰채 프레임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요. 사실 이 뜰채망 같은 경우에는 얘기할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도 한번 살펴보면요. 일단 그물코가 한 요 정도 됩니다. 그물코의 한 변이 1cm 정도가 되고요. 요 깊이를 보면 요 경심망 부분만 해서는 55cm 정도 나오고요. 지금 색깔이 지금 딱 보니까 여기도 black and red, 여기도 black and red. 그래서 이 black and red로 제가 연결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 카탑 뜰채 테스트하러 나왔습니다. 뜰채는 6m 짜리고요. 프레임은 티탄 프레임이고요. 지름 50cm에 이렇게 해서 직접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병이네. 됐다. 됐어. 이 돼지뱅이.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뱅에도 지금 30 넘는 것들 뜨고 있는데 약간의 낭창거림이 있어요. 근데 가성비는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특히 프레임은 짱짱하네요 진짜. 자, 오늘 카탑 뜰채 테스트하러 왔습니다. 오케이, 30분 넘겠다. 오, 씨알 괜찮네. 야, 크다 크다. 야, 오케이. 후. 와, 이거 한 40 되겠다. 후후후후후. 마무리했습니다. 테스트를 해봤는데요. 사용하는데 전혀 이상 없었고요. 가성비 괜찮은 뜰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카탑 뜰채, 뜰채 프레임, 망까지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 싸구려 말고 그래도 좀 적당한 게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 구매하시는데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